안녕하세요. 정짝댄스 팬 여러분. 좋아요, 구독 좀 해주세요. 이 방송이 좋으면 구독을 좀 해주세요. 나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항상 있는 거죠. 우린 육 대 사로 살아야 되니까. 자, 어저께 이오팔공 전화번호 가지신 분이 전화가 오셔서 춤 박사님, 네, 요새는 무슨 춤을 춰야 돼요? 아니, 파트너 있으면 아무거나 추세요. 근데 뭐 춤 하나가 나왔는데 그걸 추니까 춤이 권태가 나고 출 게 없더라고요. 그럼 추지 마세요. 그리고 그 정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추세요. 그거 하셨으면. 예, 파트너를 하나 만들어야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세요. 자, 그러듯이 여러분, 우리는 세상이 바뀌어도 절대로 양지로 나올 수 없어요. 이 댄스가. 댄스가 양지로 나올 수 있는 문화가 못 됩니다. 음지에 가려서 춤을 춰요. 근데 시연이라고 하는 영상을 찍어요. 가로 돈을 주고 큰 영상 세로로, 아, 큰, 큰 영상을 찍습니다. 거기에 찍을 적에 가정이 원만한 사람들은 마스크, 선글라스 쓰고 찍습니다. 근데 서로 이혼하고 혼자 사시는 분들, 캔사라 세라로 사시는 분들은 그냥 얼굴 대빵 나놓고 나 잘났다 내놓고 찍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근데 쇼트는 혹시 그걸 찍으면 자식들이, 젊은 친구들이 봐요. 젊은 친구들이 보기 때문에 혹시라도 우리 딸 자식, 우리 남편 친구들, 우리 마누라 친구들이 보면 내가 어떻게 될까? 우리 자식들이 얼마나 무안할까? 니네 엄마 춤쟁이야? 니네 아빠 춤쟁이야? 이런 소리 들을 게 얼마나 부끄러운지 몰라요. 그리고 광고를 찍으러 가면 얼굴을 완전히 이혼하고 혼자 사시는 분들 찍어도 돼요. 근데 가정이시 몰래 나와서 도둑질, 도둑질 춤을 추면서 도둑질 춤을 추는 사람들은 아래 다리만 찍으라, 다리만. 다리만 찍는데 또 어떤, 어떤 사람은 쇼, 다리가 쇼다리야. 그 다리가 짧게 나와도 찍지 말라요. 영상 광고를 찍을 수가 없어요. 집을 내놓고 이혼하고 이혼 당한 사람들은 찍어도 돼요. 그리고 행사라면 뒤에서 그 의자 쭉 초라하게 앉아있는 사람들, 의자에 초, 초라하게 앉아서 박수치고 있는 사람들, 만 오천 원인가 만 원 내가 밥 얻어먹으러 가서 이렇게 춤추는, 이렇게 박수치는 사람들, 뒤에 앉아서 얼마나 초라합니까? 뒤에 쭉 앉아서 있는 사람들 얼마나 초라해요. 갈 곳이 없어서 거기 가서 오라고 그러니까 가서 박수치고 있는 사람들 한심해요. 그 행사장 뒤에서 앉아서 박수치고 남 춤추는 거 박수치고 있고 밥 한 그릇 주고 먹고 오는 거예요. 얼마나 한심하냐고요. 여러분, 그 영상을 잘 보세요. 하고 뒤에서 앉아있는 사람들 보면 초라하다 이거예요.